예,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무리하면서 교회 공동체를 향한 이 권면의 말씀, 특별히 서로 간의 관계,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바울은 먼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서 이 형제라고 부르며 호의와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아끼는 마음으로 훈계하듯 권면한 것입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리더들에게 먼저 각별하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너희 가운데 수고하는 자라고 불렀습니다. 어, 교회를 위해 애쓰며 마음을 다하는 이들이 무엇보다도 자신들에게 부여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부탁을 한 것입니다. 어, 이들이 무엇보다도 권위를 가지고 교인들을 이끌어 나가지만은 그 권위를 내세우기에 앞서서 무엇보다도 관심과 돌봄으로 도움을 줄 것을 당부한 것입니다. 이때 이 다스리다라는 뜻을 가진 프로이스테미라는 동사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 이 말은 이제 권위를 가지고 지휘하다, 어, 이런 의미도 있지만은 관심을 가지고 돌보고 도움을 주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즉 지도자는 권위를 가지지만은 이 권위를 사람을 섬기는 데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다스린 자는 섬기는 자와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교회 리더들을 권하는 자라고 부릅니다. 이 권하는 말의 뜻인 이 동사 누데테오는 어떤 이의 그 마음에 무엇을 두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가르침을 이 상대 마음에 잘 새겨 놓는 것이지요. 나의 생각을 상대의 그 머리 가운데 잘 심어두는 것. 이것이 바로 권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교회 리더는 그래서 앞서 얘기한 대로 이제 섬기는 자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가르치는 자인 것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상대의 마음에 잘 새겨 둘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 교회 리더들을, 어, 성도들이 무엇보다도, 어, 어, 잘 사랑으로 존경하고 따라갈 것을 권면합니다. 이들이 교회 안에서 수고하고 다스리며 가르치는 가운데 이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이들을, 어, 존경하고 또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 여기도록 당부했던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교회 리더들을 어떤 다른 사람보다도 큰 존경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맡은 자이고 특별히 우리 교회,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맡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 리더들이 수고하고 다스리며 권하는 이 세 가지의 이 목회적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는 모두 서로가 한 마음으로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리더는 부모의 심정으로 어, 교인들을 품어나가고 교인들은 자식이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연약한 자들을 보살필 것을 권면합니다. 무질서하고 게으른 자들을 먼저 언급하면서 이들을 훈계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 교회 안에서 무질서하고 게으른 자들은 어, 반항적이기도 하기에 어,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히고 순종하기를 거부함으로 어, 교회를 어, 무너뜨린다라고 보았습니다. 또 이로 인해서 더 큰 죄를 짓고 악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이들을 염두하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교회 안에서 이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라고 당부합니다. 이 마음이 약한 자는 마음이 작은 자입니다. 이들은 무엇보다도 낙담을 잘하는 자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에 잘 빠지고 우울함에 빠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무엇보다도 격려와 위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또 약한 자 중 이 힘이 없는 자들을 도와주라고 권면했습니다. 여기서 힘이 없다라는 것은 육체적 힘이 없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힘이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옆에서 헌신적으로 붙잡아 주어야 합니다. 도와준다라는 말, 이 뜻도 옆에서 함께 붙잡아 주는 것, 함께 있어 주는 것, 그것만 하더라도 큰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제 계속해서 이, 어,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떻게 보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람을 대할 때 공통적으로 가져야 될, 어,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어, 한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서로 오래 참으라라는 것입니다. 예, 무엇보다도 기다리고 참아주고 인내한 것이 믿음의 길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에게 악으로, 어, 악을 갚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복수는 복수를 낳을 뿐입니다. 은혜만이, 어, 복음이 가르쳐준 그 은혜만이 용서와 상생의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사실 이제 교인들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대할 때도 항상 선을 따라 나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근본적인 태도라라고 바울은 가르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각자 가져야 할 내적 마음가짐과 외적인 모습에 대해서도 얘기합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구절이지요. 항상 기뻐하라. 끊임없이 기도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는 그 유명한 구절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 바울 자신의 삶의 자세와 태도이기도 했습니다. 환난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는 그 기쁨의 삶을 살았던 자신의 모습입니다. 그 가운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믿음을 잃지 않았던 그 선한 싸움의 그 경주를 끊임없이 이어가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 좋던 싫던, 사실 악하고 선하던 결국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님께로부터 왔으니 범사에 주어진 모든 것들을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아야 된다라는 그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자 아주 중요한 삶의 깨달음과 통찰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한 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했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믿음의 길, 특별히 우리가 신앙을 우리가 세워나갈 때 자칫 놓칠 수 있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의 어떤 실수에 대해서도 권면합니다. 그것은 이제 한 가지로 요약하자면 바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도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가장 크다라고 했죠. 성령 훼방죄가 용서받지 못할 죄다라고 했습니다. 그 얘기는 바로 그만큼 우리에게는 성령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멸한다는 것은 억압하고 억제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는 것도 성령을 통해 이끌림 바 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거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범사에 하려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것도 성령으로 우리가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악의 모양을 버리는 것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신앙 양심에 찔리는 것은 내려놓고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항상 함께 동행함으로 거룩한 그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살아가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의 참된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의 삶의 태도를 굳건히 견지하여서 이 말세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